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. 자, 이번 판도 서포 스웨인인데 이번에는 여기 감전 룬은 웬만하면 이걸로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여기만 이제 곧 바꾸는 건데 이번 판은 뭐 스웨인의 필수품 초시계, 그 다음에 라인 유지력을 올려주는 비스켓 배달 이렇게 들어줬고요. 밑에는 뭐 재사용 대기시간 무조건 들어주셔야 되고, 이거 적응형 능력치 이 세 개는 취향인데 저는 체력 드는 걸 가장 좋아해서 이렇게 들어줬습니다. 그럼 게임 속에서 서폿 스웨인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번 판 서폿 스웨인 강의는요, 어, 상대 서폿이 탱 서폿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? 방금 판은 뭐 베이가 같은 물몸 챔프인데 이번 판은 탱커 알리스타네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나 스킬 안 찍었어. 빼야돼. 미안. 어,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나이스. 빼야자. 뭐 비벼줘요. 몸으로 비벼줘. 잡았죠? 진한테 킬 주세요. 아, 미안. 까비. <laughs> 나이스! 너무 잘해. 이런 원딜, <laughs> 이런 탱커 서포터는 어떻게 상대해야 될까? 그냥 두드려 패세요. 스웨인은 사기 챔프이기 때문에 뭐 탱커가 오든 물몸이 오든 준비돼 있어요. 이거를 라인을 빠르게 밀고 집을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그냥 이 렙 때 Q 찍어주고 라인 밀어요. 아, 제발! 앙! 집 갔다 오는 게 좋아요. 오, 스웨인 뭐야? 뭐야, 뭐야. 아, 이 렙 때 원래 W 찍어주는데 라인 같이 밀어주려고 Q 찍었고요. 그냥 막타만 이렇게 먹어주시면서 라인 땡겨주시면 돼요. 알리가 쿵캉이 있기 때문에 괜히 거리 주다가 망할 수도 있어요. 오, 쉣. 오, 안 돼, 안 돼. 거리 주면 안 돼. 어, 쉣. 어, 아파. 자, 그냥 이렇게 두드려 패주세요. 이 탱커, 이 자식도 언젠가, 어. 어, 도라인가? 아, 이 장마 까다롭네. 하필 스웨인의 카운터인 야스오가 나왔어요.
내가 말로만 조금 운운하는 것 같나. 난 충분한
그냥 이런 애들은 그 거리를 주면 킬각이 잡혀버려요. 그러니까 쿵쾅 각을 안 주시는 선에서 플레이를 해주셔야 돼요. 사실상 어렵죠? 아, 이렇게 들어오니까 나이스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쿵쾅 박아도 당황하지 않고 그냥 붕. 이거 그냥 집 가죠? 바로 집 가죠? 아무튼 이렇게 상대 바텀을 이렇게 터트려 주시면 돼요. 참 쉽죠?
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.
미니언 최대한 원딜이 먹을 수 있도록. 너 그거 없잖아. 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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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서.
음,
아, 아, 저 너무 아깝다.
지루하기 짝이 없군.
나 신발이야. 오케이.
까맣고 쉴 틈이 필요해.
나 신발이어서 추노 빠르죠? 라인 빠르게 밀어줘요. 빠르게. 대포만 이렇게 쳐줘. 대포만. 어, 미안. 미안해. 아, 예.
저들은 이 세상에 냉혹한 법칙을
<coughs> 아이고, 재채기 죄송합니다. 이거 하나만 먹고 갑시다. 하나만. 빼요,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국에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.
거리 주면 안 돼요. 스윙 알리스타 조합한테는 거리를 주시면 안 돼요. 자, 자.
앙, 잘 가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궁 있는 스웨인한테 까부는 거 보면 스크래치 구독자는 아닌가 보네. 어? 스크래치 구독자라면 그거 뺐을 텐데. 그쵸, 여러분?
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한가? 악마의 맛.
뺍시다. 궁쿨 사십, 궁쿨 사십 초예요. 이러면 다음 턴에 또 잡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면 선템을 좀 신기하게 가봅시다. 이번 판은 연구 한번 해봅시다. 선템으로 라일라이 갈게요. 내가 봤을 때 라일라이가 되게 좋아 보여요, 선템으로. 아, 이거 안 갔다. 까비 아깝어. 자, 서포 스웨인 쉽죠? 너무 쉽죠?
이 전쟁, 여느 인간 전쟁이지.
상대 그냥 탱커면 그냥 멀리서 그냥 두드려 주세요. 아, 두드려 주는 게 아니라 두드려 빼요. Wow, this is 스웨인이네 거의.
음,
하하, 잘 가요? 어? 아, 이거 내가 너무 아쉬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두가 두려워하는 난 암흑을 통해 보니
그래도 알리스타 잡았으니까 뭐. 와, 저게 안 죽네.
진정한 무기는 정신의 피하지 정보를 수집하는 것.
앙, 잘 가요. 나 라일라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뽕! This is way. This is way. This is way. 도망갈 수 없어. 라일라이와 함께라면. 어? 끝에 저렇게 걸칠 수가 있어? 얘 점프할 거잖아, 일로.
아무도
오케이.
언제
나이스. 어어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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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우씨. 야, 같은 스웨인끼리 왜 그러냐. 싸우지 말자. 친하게 지내자.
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라. 고마워해야 하나.
라일라이 묻혀주신 다음에, 와, 쪼개 안 죽어? 라일라이 묻혀줘요. 추노 못하게. 라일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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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일라이! 라일라이 묻혀요. 뿡! 라일라이의 좋은 점이죠. 모든 게 좋아요. 뿡, 뿡, 뿡. 까비 아깝어. 자, 다음 템은 뭐를 가질까요? 좀 탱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쿨감 이렇게 가져야죠, 당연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웨인은 쿨감이 중요하다 라고 항상 말합니다.
다들 날 뭐라고 나도 분명 그런
어, 궁 없어요. 죽었다. 궁 박아! 아!
녹서스인이라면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 있지.
라일라이 묻혀줘요. 라일라이 묻혀주면서 못 잡아요. 오, 나이스. 나이스. 진 나이스. 아, 우리 다리는 너무 못해. 다리우스가 잘하고 있어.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거든요. 어? 뭐야? 지지. 딜량 당연히 일 등이죠. 이게 서폿 스웨인.
Carry.